정부가 전 국민에게 소비 쿠폰을 지급합니다. 일 인당 십오만 원, 칠월 이십일일부터 지급이 시작되는데요. 어떻게 신청하고 어디에 써야 하는지 이 영상에서 핵심만 정리해드릴게요. 이번 소비 쿠폰의 정식 명칭은 민생회복 소비 쿠폰입니다. 금액은 일 인당 십오만 원이고요. 일 차 지급은 칠월 이십일일부터 시작됩니다. 사용 기한은 십일월 삼십일까지예요. 그 이후엔 자동으로 소멸됩니다. 이번 쿠폰은 소득 제한 없이 전 국민 누구나 받을 수 있어요. 해외 체류 중인 분들도 귀국 후 신청 가능하니까 입출국 기록 확인만 잘해주시면 됩니다. 신청 방법은 간단해요. 정부이십사 앱이나 국민비서 같은 공식 앱을 통해 휴대폰으로 쉽게 신청하실 수 있어요. 대부분 실물 카드 없이 큐알이나 바코드로 쓸 수 있습니다. 어디에서 쓸 수 있냐고요? 전통시장, 동네 마트, 지역 음식점, 그리고 일부 문화시설이나 병원에서도 사용 가능합니다. 단 대형마트나 온라인 쇼핑몰에서는 사용이 제한될 수 있어요. 사용처 확인은 꼭 미리 하시고 방문하세요. 그렇다면 이 소비 쿠폰 어떻게 쓰면 가장 알뜰하게 쓸 수 있을까요? 지금부터 다섯 가지 실속 사용 팁 알려드릴게요. 첫 번째, 전통시장에서 장보세요. 여름 제철 과일이나 채소 사면서 지역 상권도 살릴 수 있어요. 두 번째, 아이들 학원비나 체육시설 이용요금 결제. 등록된 가맹점이면 사용 가능합니다. 세 번째, 부모님 병원비나 약값 결제. 동네 병원 약국도 사용처에 포함되어 있어요. 네 번째, 문화생활을 누려보세요. 도서관, 영화관, 박물관 등에서 사용 가능해요. 다섯 번째, 동네 미용실이나 세탁소 이용. 생활 밀착 업종에서도 쿠폰을 쓸 수 있습니다. 단 꼭 기억하세요. 이 쿠폰은 십일월 삼십일까지 사용하지 않으면 사라집니다. 받고도 안 쓰면 말 그대로 손해예요. 정부는 구월에 이 차 쿠폰 지급도 검토하고 있다고 해요. 그러니 이번 일 차 지급분은 꼭 제대로 활용해보세요. 개인도 살고 지역 상권도 살리고 우리 경제에도 도움이 되는 소비가 될 수 있어요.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시고 부모님이나 주변 분들께도 꼭 공유해주세요. 혜택은 아는 사람만 챙깁니다.